이겨 비키라고 비켜. 비켜.
아,
까불지 마. 어!
<laughs>
야, 한 번 봐줬잖아, 한 번 봐줬잖아. 야, 이 개새끼야.
뭐야 그거?
야, 약 빨았다. 파파야 약 빨았다. <laughs> 드링크 빨았다.
아니 템 어디서 나오?
템 그냥 랜덤 랜덤. 아니 삽을 안 주워?
와.
아, 야, 삽 주워야 이긴다.
아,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존나 세네 그냥.
아, 나 씨. 내가 가버렸네.
붙잡고 있는 거 봐.
에. 오오오오.
오!
너 말고 못 오게.
아, 야, 삽 조싹이야.
무서워. 아! 아, 씨. <laughs> 역관광했네. 아,
어, 쏘리 쏘리. 내가 지켜줄게 지켜줄게. 아, 나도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내가 조질게.
아, 지켜줄게.
야, 날려. <laughs> 신디키. 신디키 날렸어.
뭐야? 아, 우비.
우비 조져? 우비 조져?
아, 내가 우비 기절 우비 기절. 아, 빌라 씨발. 아니, 홈런 당했어 씨.
가자.
안돼! 안돼 안돼 막아 막아 막아.
아,
막아 막아.
야, 빨리 빨리 스위치 스위치.
아!
<coughs> 빨리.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나.
가자 가자 가자.